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태영 작가이고요. 오늘은 제가 핫한 정보 소식과 함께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세계 피씨 시장 일 위인 레노버에서 프리미엄 노트북 요가 칠 세대가 드디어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출시 기념으로 대한민국 서울 영등포 타임스퀘어에서 런칭 체험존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박수! 우선 레노버 요가 칠 세대의 라인업으로 어떤 제품이 있는지 우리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면 좋겠죠? 이번 칠 세대의 라인업 제품들은 브이로그와 같은 간편한 영상 편집을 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 전용 노트북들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중 대표 제품 다섯 가지만 간단하게 언급을 하자면요. 가장 상위 라인업인 요가 슬림 나인 아이와 요가 슬림 세븐 아이 카본 같은 경우에는 인텔 이보 플랫폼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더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인텔 이보 플랫폼이 도대체 뭐지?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인텔 이보라는 것은 인텔이라는 회사가 복잡한 컴퓨터의 구매 기준들을 좀 더 편리하고 직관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제조업체들을 대상으로 한 생산 조건 충족 기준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인텔이 이 제조업체들이 이보 플랫폼이라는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최소한 십일 세대 인텔 프로세서를 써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픽 같은 경우에는 아이리스 X 그래픽을 써야 되고 일 초 만에 절전 모드에서 다시 실행이 되는 그런 성능을 보여주어야 되며 full 에이치디 해상도 설정을 했을 때에는 아홉 시간 이상 배터리가 지속이 되어야 합니다. 두 개의 썬더볼트 사 포트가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삼십 분을 충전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최소 네 시간은 노트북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모두 충족해야 바로 인텔 이보 플랫폼 인증을 받게 되는 거죠. 아무튼 인텔이 이런 인증 장치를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우리 소비자분들도 해당 인증 마크만 딱 보면 아, 이게 꽤 괜찮은 스펙에다가 빠르기도 하고 또 배터리도 오래 가는구나, 이런 식으로 바로 인지할 수 있도록 이번에 인텔이 이런 어, 플랫폼을 만들게 되었는 거죠. 꽤 합리적이고 만족스러운 그런 성능의 기준 지표로서 앞으로 우리가 컴퓨터를 구매하실 때 자주 이 인증 마크를 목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정확한 용어 이해를 위해서 조금 설명이 길었는데요. 인텔 이보 인증을 받은 이 두 제품과 더불어서 다른 레노버 세 가지 제품까지 모두 최대 십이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요가 슬림 세븐 아이 pro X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외장 그래픽이 또 탑재가 되어 있어서 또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요. 엔비디아 스튜디오 인증까지 받았다고 하니까요. 이런 그래픽에 더 많은 중점을 두시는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또 필요한 노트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 인텔 이보 인증을 받은 요가 슬림 나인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요. 이번 체험 행사 가시는 분들 또 많은 그 제품에 대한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레노버 요가 칠 세대 출시 기념으로 오프라인 런칭쇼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볼거리와 놀거리 그리고 상품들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처럼 컴퓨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브이로그 영상 그리고 카메라 장비 기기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장소 및 시간은 아래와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런칭쇼에 여러분들이 참석하시게 되면 인생 영상 존이라고 해서 이 초록색의 크로마키 배경에서 재미난 영상을 찍으시고 직접 레노버 노트북을 현장에서 활용을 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편집까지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아래와 같은 시간에 매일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레노버 요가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항상 체험할 수 있도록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에 새로 나온 요가 노트북들도 마음껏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담으로 저도 이번 행사 참석을 위해서 이십칠 일에 제주도에서 비행기를 타고 슝 서울로 갈 예정이니까요. 혹시나 저를 아시는 분들은 반갑게 이번에 인사해 주시면 저도 오프라인으로 구독자분들과 소통도 하고 인사도 드리고 너무 재밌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브이로그 체험단도 함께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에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서 런칭쇼의 일정을 여러분들의 카메라로 막 막 찍어주세요. 그리고 브이로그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유튜브 채널에 uploading을 해줄 수 있는 분들은 모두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해당 영상은 팔월 십이일까지 아래와 같은 조건으로 올려주시면 자동으로 참여가 되고요. 당첨되시는 분 일 등에겐 이번 행사의 주인공인 요가 슬림 세븐 아이 프로 노트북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 등 세 명에겐 레노버 폴더블 모니터를 또 드린다고 합니다. 삼 등인 삼십 명에게는 요가 마우스까지 드린다고 하니까요. 이번 영상 브이로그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이렇게 핫한 레노버 요가 노트북 출시 정보와 함께 영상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평소 가벼우면서도 이 영상 편집까지 즐길 수 있는 노트북을 찾고 계셨던 분이라면 이번 행사 꼭 참석을 해서 다양한 체험도 즐기시고 저도 만나고 상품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십칠 일 또 여러분들 서울 타임스퀘어에서 함께 직접 인사하고 얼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